응? 응? 아, 네. 뭐야. 어지러워. <laughs> 짜증.
물으면 안 되니까.
두 분 그래도 예, 뭐 고독해 보이지만 그래도 서로 위로가 좀 되겠죠.
아무래도 혼자보다는 둘이 낫으니까.
오늘도 어제처럼 이미지 선택은 빵표를 받아서 이제는 참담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조급해서 막 나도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다는 것보다는 내 페이스대로 그냥 잘 즐기면서 가자, 약간 이런 느낌. 네.
근데 이제 표정이 즐기질 못하니까. <laughs>
맥주 한잔 할까요?
그럴까요? 밖에서 먹을까요?
그러든가.
그럼 내 친구들이 니 멘탈 강한 건 알았지만 진짜 멘탈 강하더라 이러길래 그래서 내가 야, 영수가 왜? 이러면서.
아니, 어제 오늘 연타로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나도 버틸 데가 없고 아, 여기 내 있을 데가 아니구나라는 불청객이라는 느낌이 드는 거야. 성격 자체가 막 애정받고 싶고 관심 받고 싶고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지.
아, 진짜 전혀 안 그럴 것 같은데.
아, 진짜? 좀 이렇게 관심, 사랑, 주목 요런 느낌 좋아하고 이게 인기 많고 했으면 좋겠고 막 이런 끼쟁이 막 이런 걸 좋아하는데 지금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오디션이라도 갈라 그러면은 태풍 불고 이런 느낌처럼. 아니 근데 마음 안 불편해요? 난 되게 신경 써. 내가 만약에 반대 입장.
어떤?
나가면.
대리만족 해보세요. 어떻게?
아니 나가면 나는 되게 많이 신경
아, 지금 이 두 분.
만약에 내가 내 남자가 막 이렇게 나갔어. 그러면 나는 자불안.
그래요? 아, 이게
신경을 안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신경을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건 거예요, 정숙님. 그게 정숙님과 저의 차이.
클래스?
달라질 건 없어요.
그렇긴 하죠.
달라질 건 없고.
자기 여유 있다 이건데.
근데 속으로는 안 그럴 거예요.
그럼 신경이야 쓰이죠.
절대 안 그럼 신경 쓰이지 당연히.
영자님은 어떤 신뢰가 있고 나름의 신뢰가 있고 영철님한테 예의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아, 그냥 나는 그냥 페어하게 가자. 알아보는 것까진 괜찮아요. 저는 그냥 참고 기다리면 되니까 믿고.
근데 저도 사람이고 남자인지라 신경 계속 쓰이죠. 근데 그때 훅 sweet하게 들어오는 또 다른 이성이 있다면 그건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다 흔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충분히 이렇게 할 것 같은 사람이 오히려 안 하고 있는 거야.
아, 예를 들면?
정숙님.
아, 맞아. 정숙님.
맞아.
아니, 온갖.
왜냐면 나는 너무 많아. 나는 3명이야.
하면 돼.
그러면
가자. 여기 다 있네. 가자. 가자. 가자.
한 번씩 해.
가자.
아니, 한 번씩 해. 한 번씩 해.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말해줘. 내가 말해줄까?
갔다가 갔다가.
대신해서. 갔다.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너 나와 하면 나갔다 오면 되지.
방금 이거 진심이야.
지금 3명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세 분이라니까요.
다. 지금.
이게 맞아요?
진짜라니까? 찐.
찐.
아, 나는 나갈 수 있어요.
정수님이 원하는 3명.
너무 뭐야. 못 나오는 건 또 뭐야.
나가자 이렇게 해줘 한번.
그럼 영수도 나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지?
대화하자.
그럼 영수 씨도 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니 나는 왜 나가줘요?
아, 그 네가 나가자. 아니,
본인이 하셔야지.
아니, 괜찮아.
하기 싫어?
아, 왜 해?
괜찮아, 괜찮아.
이게 깔아주면
오늘이니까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 상황에서 갑자기 나가서 뭐해? 거니러? 맥주 한잔 우리 들고 나와서 거니까 그냥?
괜찮은데.
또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데 여자 쪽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하나만 먹을게요. 우리 지금 뭐 해 먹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우리 그거.
아 지금?
부침개로 그냥 부쳐버리고. 거기 소금 좀 넣어서 끓여주세요.
오른쪽. 네.
비빔국수 먹일라.
정수님께 앞치마를 선사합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어 맞다 맞다. 제가 뒤는 묶어드릴게. 이거 맞아? 맞아? 그냥 할게요.
어떻게 이렇게 쓴다고? 나는 이렇게 쓰는데?
종민이 잘해. 생활력이 강해.
이제 3일차 되니까 보이는 것들이 많아.
인정.
진짜? 아, 1등 신부감인데.
근데 본인이 일단 의지가 있어야 돼.
뭔 의지 자꾸.
어? 아니, 뭐,
사람 고백을 하기 좀 애매하잖아. 갑자기 나 그렇게 별로예요?
아니 도와줄 사람들은 많은데.
이러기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 그거
멘트 이상하지. 나 혹시 그렇게 별로예요? 막 이것도 너무 멘트
별로이지 않아요.
그게 뭐야?
멘트가 좀 이상하지.
별로이지 않아요.
그런 멘트는 멘트 같지도 않은 멘트.
뭐가 문제일까요? 여길 나가야 되나?
아, 문제는 아니고.
흐르나?
문제는 아니야.
아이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마음에 안 드나 남자들이.
저 영수인데요. 네. 영자님은 또 어디 있어요?
영자님이요? 지금 쉬고 있어요. 몸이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몸 안 좋아요 지금.
나 약 이만큼 있는데.
아, 타임 같은 거 있어요? 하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하나. 나중에.
나도 사이는.
우리 국수 불어서 빨리빨리. 사람들 다 오라 그래. 사람 다 오라.
지금 다 오고 있어요.
응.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비빔국수.
오, 아, 그래서 당근을.
비빔국수 괜찮다.
잘했다.
정숙 씨표 비빔국수.
와, 이런 걸 먹어보다니.
또 살을 이렇게 밀어보네.
야.
정숙님의 또 매력 포인트가 있으시네.
내가 12인분을 다 아냐. 진짜 내 별걸 다 한다.
한 건 했다 오늘 정숙님. 드디어 한 건 했어 이제. 정숙님 왜 이제 했어? 매력 발산.
국수 붙이고 나 또 선택 못 받으면 나 진짜 나 진짜
그 모든 것은 선택을 위한 몸부림이었다.
국수까지 했는데 선택 못 받으면.
아니 볼매야 볼매.
그러니까 저렇게 던지는데 왜 마음 표현을 못해?
귀여워요.
아니, 그래서 궁금해. 데이트할 때 또 수줍을 것 같아.
그러니까 또 영숙 씨 이럴까 봐. 아, 너무 좋아 사람. 예.
근데 영자님 어디서 통화해요?
바뀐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없다는 거죠?
네. 여자 숙소 아니면 밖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영자님을 내가 막상 본 적이 없어 오늘.
누굴?
영자님.
봤잖아 아까.
아니 근데 그걸로 이후로 막 피해 다니는 것 같아.
왜 피해 다녀? 뭐 죄졌어?
영자님, 영자님.
그런 거 안 해봐.
괜찮아요?
네네네.
자꾸 도망 다니는 것 같아서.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네. 어디가 아파요?
과자다, 과자. 이따 먹을까?
근데 뭔가 힘들죠?
응?
뭔가 힘들죠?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쌍화탕 마실래요?
아니요.
이거 진짜 이거 언제부터 한 거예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젤리찌. 덥다.
나갔다 올래요?
아, 밖에 너무 더워.
더워요? 추운 데 갈래요 그러면?
<laughs> 추운 데가 있어요?
에어컨 엄청 해놔도 춥더라고.
아.
여기 혼자 먹잖아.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죠.
근데 나무 만나볼래 해도 좀 웃긴 것 같긴 하다. 갑자기 사귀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얘기 좀 할까요? 이러면 되죠.
야, 우리 뭐하니 근데 너무 심심한데.
그러니까 이럴 때 하라니까.
뭐래? 아니 뭘 하냐고 이 대양뼈.
나갔다 와.
나갔다 와요?
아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고 싶어?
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왜? 가만히 있었는데 왜 그래요?
<laughs> 장난치려고.
왜 시비 걸어요? 심심해요? 나갈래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차로 갈래요?
차는 더 더울 것
나가기 싫은 거네 그냥, 그죠? 오케이. 종순 저 부엌으로 와봐요.
왜요?
일로 와봐요. 네. 답답하다.
저기 누가 있어?
아, 있어도 상관없어.
왜 또 정신의 방 있어?
도와줄게.
뭘 도와줘?
두 명만 얘기해봐요.
두 명?
네.
세 명인데 두 명?
아, 세 명 일단 얘기해봐요.
영식님.
영식.
정식님.
끝까지 못 버리는 영식. 그지? 정식? 아, 저기 정식. 그죠?
응.
그리고 세 번째.
영수님.
저요?
네.
어차피 난 세 번째, 이거 순서대로잖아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아무 생각 없이 말해요.
그 순서대로 얘기해봐요. 아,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지.
뭐야, 이거. 아.
그러니까 봐봐요, 이거죠.
근데 자꾸 가능성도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내가 생각을 해보겠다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
알았어요. 그럼 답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알려줄게요. 그러면 1순위는 영식님이죠.
아니에요. 2순위.
1순위 누구예요?
1순위 영수님. 1순위 영수님.
1순위가 저예요?
3순위가 네, 네.
영수.
아, 다 얘기했어. 잘했어. 그래, 저렇게 또 얘기하면 좋지.
저런 그림도 처음 본다 진짜.
아, 근데 너무 확고하신 분들은 다가가기가 좀 그래. 내가 거기 끼어서 훼방하는 느낌이고.
아니, 훼방을 놔서 뺏어올 수도 있어.
그치. 근데 오죽하면 그 생각을 했다니까. 불러내서 아, 내가 그렇게 별로냐. 날 한번 만나봐라. 내가 오죽하면 그 얘기를 해야 되나. 별 생각을 다 했어.
아무래도 제가 첫인상 때도 빵표 받았고 어저께 자기소개 하고 나서 빵표 받았고 그래서 아, 또 이런 일도 또 생기는구나 또 싶은 게 많이 속상했죠. 솔직히 속상하고 상처받고 자존심 많이 상했고 아, 좀 우울하다, 속상하다, 도망가고 싶다 <laughs> 할 정도로 이제 그런 감정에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무의미하다, 여기 있는 게 내가 불청객 같은 느낌. 아무도 반겨주지 않는데 원하는 사람 없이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여기에 뭔가 버티고 있는다는 게 잘 되는 분 방해꾼만 되는 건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다가가기에는 다 잘 되는 분들을 또 제가 호감 있어 하는 상황이었어서.
무속인이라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좀 나이 좀 있으시고 뭐 어떤 이런 복장? 이렇게 오색찬란한 복장을 입으신 분을 생각했는데 그냥 일반 여성분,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하게 됐죠. <laughs> 철학적으로. 아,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보려고 해야 보이는구나. <laughs>
아, 정숙 씨. 영수 씨가 과연 북을 들었을지.
과연 정수와 데이트 나갈 사람은?
와, 영수야!
대박이다!
잘 됐다!
진짜 잘 됐다!
와, 대박이다. 얘 이거 랜덤이 아니라 지금 운명 데이트네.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얼쑤! 얼쑤! 얼쑤!
뭐야 저게? 뭐야 저게?
저거 수줍은 웃음인데? 어? 영수다. 영수야, 영수. 어떻게 알아요? 보였어, 얼굴이. 헤어스타일이랑 얼굴이 보였어.
오늘 선택의 기회가 있다면, 제가 선택할 기회가 있다면 영자님 갑니다. 예. 아직까지 뭐 크게 변동된 마음의 변화라든가 그런 건 없습니다. 약간 돌발 상황이 있긴 하지만, 예, 마음은 크게 바뀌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엄청 좋아하는데? 누구지? 엄청 좋아하는데?
미치겠다. 아.
솔직히 얼쑤 해주셔가지고 기분 되게 좋았죠. 그때까지만 해도 아, 내가 뭐 싫어할 줄 알았는데 반색은 안 하시는구나 해서 뭐 의외다. 왜 나한테 얼쑤를 하고 있지? 난 영자가 아닌데 이 생각을 하고 있었죠.
어떻게 누구십니까 다들?
저기요, 왜 웃고 계시죠?
다들 누구십니까?
영수님이죠?
어. 아까 얼쑤 들었어?
응.
<laughs> 나 보고 얼쑤 이러는 거야. 왜 저래? 반응 누가 보면은 영자님 뭔 줄.
아니 근데 진짜 정깨가 좋다. 오늘 뭔가.
아, 내가 꿈을 꿨어.
무슨 꿈?
꿈을 꿨는데 우리 사촌 오빠 두 명이 나랑 내 동생 초대해서 놀아주는 거야. 오빠들이 막 여동생 놀아주듯이.
응.
근데 꿈에 우리 엄마가 나와서 아우 정말 징그러운 기집애라고 나보고 또 데리러 오라 그런다고 이러면서 엄마가 데리러 오는 꿈이야. 이게 너 무슨 꿈인지 해석이 안 되는 거야 나는.
응.
근데 꿈이 나쁘진 않았어. 그렇게 꿈을 꿨는데 그 꿈이
오늘 하루 열심히 놀 수 있다라는
오늘 잘 놀 수 있다 이런 뜻 아닐까요?
다행이다.
오빠들이랑 놀았다고요?
아니면 2대2 데이트 하나? 뭐 왜 이렇게 4명이었는데 오빠 둘에 나랑 내 동생이랑.
어머, 너무 좋아. <clears throat> 많이 마셔봐야 돼. 뭐 먹을래요?
나는 너가 추천해주는 거 먹을게.
알았어.
어디 한번 보겠어.
뉴욕으로 가고.
우리 여친님의 selection.
뉴욕으로 가고. 허니문 골랐고.
허니문 가고 싶어? 허니문 가고 싶어?
허니베이가 더 좋고.
<laughs> 오늘 너를 피게 해줄게.
짠.
첫 칵테일 데이트. 지금 고민이에요. 왜냐면 제 입장에서는 영자님한테도 뭔가 죄송해요. 이거를 선택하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대답을 드리기는 오늘 지금 이 순간 어려울 것 같아요. 네.